안녕하세요. 소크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라는 책입니다. 주식하시는 분들 또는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미 다 읽으셨거나 다 알고 계신 책이라 생각이 듭니다. 저도 주식에 좀 관심이 생겨서 책을 먼저 읽어볼까 싶었는데 그 중에서 이 책이 나름 그 고전 중에 또 한 권이더라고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laughs> 읽기 쉬워 보여서 이 책을 읽었습니다. 제가 주린이라 주식 용어도 잘 모르고 또 수학 같은 거 굉장히 싫어해서 <laughs> 주식을 할 수 있을지 참 걱정이 되긴 하는데 <laughs> 어쨌든 이 책을 읽어봤는데 책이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저같이 주식 초보자들이 보기엔 좀 좋은 책 같아요. 어떤 주식에 대한 구체적인 디테일보다는 어떤 마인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가르쳐주는 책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는 증권 투자자였고 지금도 그렇다. 언론에서는 나를 가리켜 증권시장의 거목이라고 하지만 나는 이 말을 좋아하지 않는다. 거목은 실수를 모르는 존재이지만 나는 분명 그렇지 않기 때문이다. 나는 단지 오랫동안의 경험을 쌓은 증권 전문가일 따름이다. 내일이 어떻게 될지 나는 모른다. 그러나 어제가 어떠했고 오늘이 어떤지는 잘 알고 있다. 내 동료들 말에 따르면 그것은 아무나 터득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했는데 그렇게 보면 나는 상당히 많이 아는 셈이다. 80여 년간의 증권시장 경험은 내게 이 한 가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투자는 과학이 아니라 예술이라는 사실이다. 미술에서도 그렇지만 주식시장에서도 초현실주의에 대한 이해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때로는 다리를 위로 치켜들고 머리는 아래쪽으로 향하게 해야 한다. 그리고 인상파 화가들의 그림처럼 그 곡선을 뚜렷하게 알아보지 못하는 경우도 빈번하다. 미국의 유명한 관료이자 4명의 대통령 밑에서 경제자문위원을 지내기도 했던 버나드 바루치처럼 나 역시 자칭 투자자라고 칭한다. 나는 투자자의 의미를 가장 고상한 것으로 이해한다. 내게 있어 투자자는 지성인이며 정치와 경제를 진단하고 예측해서 그것을 토대로 수익을 창출하고자 심사숙고하는 증권거래인을 의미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투자자가 될 수 있을까? 어떤 소녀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직업인 창녀가 될 때처럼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으로 시작했다가 다음에는 재미를 붙이고 나중에는 돈 때문에 하듯이 그렇게 되는 것일까? 투자자가 된다는 것은 아주 멋진 일이다. 더군다나 나처럼 은퇴의 국면으로 들어간다면 말이다. 사실 그것은 우리 사회의 일반적인 직업도 아니며 성공을 보장해주는 것도 아니다. 그러나 그것은 매일매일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지적 행위이며 나처럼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필요하게 되는 정신적 체조이기도 하다.
현재 가장 대표적인 대형 장기 투자자는 미국과 영국의 연기금이다. 그들이 관리하는 돈의 액수는 너무 엄청나 증권의 보유 기간을 길게 잡아야 한다. 이들이 한번 움직이면 증시는 바로 시세 압박을 느낀다. 이것은 연금 수혜자들에게는 큰 행운인데 관리자가 그 돈을 쉽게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은 그 돈이 그만큼 안전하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또 다른 일면을 보아도 장기 투자자는 단기 투자자와 다른 점이 많다. 단기 투자자는 장기적으로 항상 잃는 경우가 많지만 장기 투자자는 언제 투자를 시작했든 장기적으로 이익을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최소한 예전에는 항상 그랬다. 왜냐하면 주식은 하락하고 나면 항상 새로운 상승 기록을 세우기 때문이다. 장기 투자자는 적은 액수의 돈으로 짧은 시간 내에 백만장자가 될 수는 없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가능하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워런 버핏은 장기 투자로 미국에서 두 번째 가는 부자가 된 사람이다. 그런데도 단기 투자자들은 끊임없이 주식을 사고 팔아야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나 역시 얼마 전부터 장기 투자자에 속한다. 노름을 하기엔 내 나이가 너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럴 뿐만 아니라 강연과 인터뷰로 계속 여행 중인 데다가 저술 활동으로 인해 집중적으로 투자에 몰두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나는 현재 500종목 이상의 주식을 가지고 있지만 몇 년 전부터는 그 어떤 것도 팔고 있지 않다. 오직 추가로 살 뿐이다. 정직하게 말하라면 난 여러분에게 장기 투자를 권하고 싶다. 장기 투자는 모든 주식 거래 중 최고의 결과를 낳는 방법이다. 단기 투자자가 성공할 확률은 극히 낮다. 독자 여러분들이 나의 이 말을 믿고 그대로 행한다면 난 이 책을 아마 여기서 끝내야 할 것이다. 투자는 부와 파산 사이를 오가는 위험한 항해이다. 이때 필요한 것은 훌륭한 배와 똑똑한 항해사일 것이다. 훌륭한 배란 무엇인가? 돈, 인내, 강인한 신경으로 무장한 배이다. 그럼 똑똑한 항해사는 어떤 사람인가? 경험이 풍부하고 주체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다. 발자크는 우아한 인생이라는 글에서 인간을 일하는 인간, 생각하는 인간, 아무것도 안 하는 인간의 세 종류로 분류했다. 순정 투자자는 생각하는 인간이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투자자란 아무 일도 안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순정 투자자라는 직업은 직업이라고 말하는 것이 약간 우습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기자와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의사와 비슷하다. 뉴스를 먹고 사는 기자처럼 투자자는 뉴스를 찾아다니며 모은다.
기자는 그것을 기록하고 비평하는 데 비해 투자자는 의사처럼 분석하고 진단한다. 진단 없이 의사는 처방할 수 없으므로 진단은 매우 중요하다. 의사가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 환자를 알아가듯이 순종 투자자는 금리정책, 재정정책, 세계경제 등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총체적인 상을 구상해 최종 진단을 내려야 한다. 그 결과에 따라 그는 자신이 참여하는 방식을 결정한다. 만약 의사들이 흔히 하는 말로 병이 진단한 것과 달리 진행된다면 그는 다른 진단을 내려야 한다. 세 직업의 종사자 중 실수를 범해도 그 직업에서 계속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기자뿐이다. 의사가 오진을 자주 하게 되면 언젠가는 환자들이 끊기며 투자자 역시 언젠가는 파산하게 된다. 기자들이 접하는 위험은 투자자들이 접하는 위험과 같지 않다. 투자자들의 운명은 사실 줄타기 곡예사와 비슷하다. 그러나 기자와 투자자 사이에 공통점이 없는 것은 아니다. 즉 그들은 둘 다 예리한 시각을 요구하며 풍부한 상식과 지식, 경험, 자기 일에 대한 열정을 겸비하고 있다. 그러나 투자자는 기자나 의사라는 직업과 단 한 가지 면에서 뚜렷하게 구분된다. 그것은 학교에서 배울 수 없다는 것이다. 그의 무기는 첫째도 경험이고 둘째도 경험이다. 나는 80여 년간 증권계에서 쌓아온 내 경험을 내 체중과 맞먹는, 사실 이제 내 체중은 별로 많이 나가지도 않겠지만 아무튼 그런 내 체중과 맞먹는 금하고도 바꾸지 않을 것이다. 경제와 주식시장은 항상 평행으로만 성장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서로 상호간에 상호작용이 없다는 의미는 아니다. 이것은 다음의 예로 보다 쉽게 설명할 수 있겠다. 한 남자가 개를 데리고 산책을 한다. 보통 개들이 그렇듯 주인보다 앞서 달려가다가 주인을 뒤돌아본다. 그리고 다시 앞으로 달려가다가 자기가 주인보다 많이 달려온 것을 보곤 다시 주인에게로 돌아간다. 그렇게 둘은 산책을 하면서 같은 목표에 도달하게 된다. 주인이 1km를 걷는 동안 이 개는 앞서가다 돌아오기를 반복하면서 약 4km를 걷게 된다. 여기서 주인은 경제이고 개는 증권시장이다. 이와 같은 예가 들어맞는다는 것은 1930년에서 33년 대공황 후 미국 경제가 어떻게 발전했는가를 보면 알게 된다. 경제는 지속해서 발전하지만 한 걸음 혹은 두 걸음 멈추기도 하고 뒷걸음치기도 한다. 물론 그 사이 증권시장은 100번도 더 앞으로 뒤로 전진 혹은 후진하게 되는 것이다. 요컨대 장기적인 안목을 보면 경제와 증권시장은 항상 같은 방향으로 진행되어 나간다. 그러나 때때로 그 사이사이에 이 둘은 서로가 상반되는 방향으로 나가기도 한다. 주식시장에는 나름의 고유한 논리가 있으며 여기에 일반 투자자는 거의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 그것은 아름다운 여자나 날씨처럼 변덕스럽다.
주식시장은 먹이를 유인하기 위해 수많은 마법을 동원하고 전혀 예기치 못한 순간에 찬물을 끼얹기도 한다. 그래서 나는 이 책을 읽는 독자들에게 이런 제안을 하고 싶다. 주식시장의 이런 변덕에 대해 항상 냉정함을 유지하고 왜 이렇게 변덕스러운지에 대해 어떤 논리적 설명도 찾으려고 하지 말라고 말이다. 분석가들은 다음 세 가지 정도로 주가의 상승 혹은 하락을 설명할 수 있을 것이다. 첫째, 주식의 공급이 수요보다 많을 경우 주가는 떨어진다. 둘째, 수요가 공급보다 많으면 주가는 올라간다. 셋째, 공급과 수요가 서로 맞아떨어지는 경우 주가는 별로 움직이지 않는다. 중단기적 시각으로 보면 반드시 우량 주식은 상승하고 부실 주식이 하락한다는 보장도 없다. 그 반대의 경우도 왕왕 있기 때문이다. 어느 기업이 이윤을 얻고 배당금도 지급하며 전망도 좋다고 치자. 그래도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수요가 공급을 초과할 때뿐이다. 이것이 증권시장을 지배하는 유일한 논리라고 봐야 할 것이다. 중요한 것은 생각하고 난 뒤에 주식 거래를 해야 한다는 것이고 또한 상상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믿어야 한다. 만약 충분히 생각한 끝에 어떤 전략을 세웠다면 친구나 여론, 일상생활 등에 의해 흔들려서는 안 된다. 그러면 그의 천재적인 사고는 아무 쓸모가 없어지기 때문이다. 이 생각을 때론 상상력으로 해석할 수도 있다. 이미 앞에서 나는 차르 시대의 러시아 채권과 독일의 채권을 이야기하면서 상상력이 투자자에게 얼마나 중요한 덕목인지를 설명했다. 나는 상상력이 지식보다 중요하다고 말한 아인슈타인에 절대적으로 찬성한다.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나는 중개인에게 물었다. 지금 가장 형편없는 주식이 뭐요? 최고의 주식 말인가요? 그건 피아트지요. 아니, 가장 낮은 것 말이오. 나는 정말이지 최악인 것에 흥미가 있소. 아마 당신에게는 조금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말이오. 그는 알아보겠다고 말하고는 사라졌다가 몇 분 후에 다시 나타났다. 이소타 프리시니, IF라고 합니다. 그 회사가 곧 망할 거라는 소문이 짜하던데요. IF라는 이름은 내게 전쟁 이전에 유명한 영화배우나 갑부들이 타고 다니던 초호화 리무진을 생각나게 했다. 이 사치스러움의 대명사격인 이니셜이 지금은 재정 위기에 있는 기업이라고? 확실하오? 예, 확실합니다. 이수타는 곧 파산합니다. 좋소. 그럼 사겠소. 그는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어 보였지만 어쨌든 내 지시에 따라 150리라의 주식을 샀다. 나는 내 투자욕을 채우고 난 뒤에 증권시장을 떠났고 며칠 뒤에 그 도시마저 떠났다. 몇 달이 지나 나는 다시 밀라노로 왔다. 그러자 중개인에게 전화가 왔다. 축하합니다. 이런 대단한 투자를 하시다니. 어디서 그런 투자 방식을 배우셨나요? 아무것도 모른다는 말씀을 하지 마십시오. 정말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수타는 지금 시세가 450입니다. 매도하실 거죠? 천만에.
나는 다시 그에게 이수타 주식을 더 사라고 주문했다. 이번에는 그도 군말 없이 수긍했다. 그는 자신이 놀랐다는 사실을 숨기며 주문을 곧 실행에 옮겼다. 나는 상상력에 근거한 나의 생각이 그렇게 빨리 성공을 거둔 것에 대해 나 자신도 놀랐기 때문에 곧바로 시세 변동 내역을 알아보기 시작했다. 그 주식은 아주 특별한 경우였다. 그 주식만 급등했으며 피아트를 포함한 다른 주가는 변동이 없었다. 150리라에 샀던 이수타의 주식은 1900리라까지 올라갔다가 1500리라로 떨어졌다. 이 기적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다. 내 생각이 옳았던 것이다. 경제 재건 과정에서 각 산업 부분은 일정한 순서대로 투자된다. 이탈리아는 자동차 산업으로 유명한 나라였으며 계속해서 이 자동차 산업을 발전시키고자 했다. 여기저기서 외국인 투자자들, 사업가들이 이탈리아 자동차 산업을 조사하고 이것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계획을 검토했다. 그중 한 그룹이 이수타를 인수하여 재조직하고 정상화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그 회사는 이후 다른 회사와 합병해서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나 치밀하고 성공적인 투자 대상으로 내 기억 속에 여전히 남아있다. 소심파 투자자에게는 돈과 생각, 인내 외에도 행운이 필요하다. 이상 네 가지 요소 가운데 하나라도 빠지면 부화뇌동파 투자자가 된다. 돈이 없거나 혹은 빚이 있다면 투자자는 인내를 가질 수가 없다. 항상 그렇듯 시장이 그가 기대했던 것과 달리 나타나고 시세가 그의 예측과 다르게 변동하면 그는 바로 포지션을 바꿀 수밖에 없다. 나중에 시장이 그에게 유리하게 전개된다 해도 그때까지 인내할 여유가 없는 것이다. 생각을 하지 않으면 전략을 짤 수가 없다. 투자자에게 전략이 없는 경우에도 감정에 이끌려 다른 투자자들에 의해 좌지우지되기 쉬우므로 인내를 가질 수가 없다. 다른 사람이 사면 자신도 사고 다른 사람이 팔면 자신도 판다. 인내가 없으면 돈과 생각 역시 별 도움이 안 된다. 그는 빼기 1의 시간을 기다릴 수 없으며 생각을 실현시키기도 전에 조그마한 장애에 흔들려 손실을 피할 수 없기 때문이다. 행운이 따라주지 않으면 언젠가는 자신에 대한, 자신의 생각에 대한, 그리고 인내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게 된다. 기술적 이해, 즉 주식시장이 호재성 또는 악재성 정보에 의해 어느 정도 반응하는가 하는 것은 단 한 가지에 달려있다. 증권이 소심파 투자자의 수중에 있는가 아니면 부화뇌동파 투자자 수중에 있는가 하는 것이다. 증권이 부화뇌동파의 수중에 있으면 특별히 좋은 소식이 있어도 크게 영향을 안 끼친다. 그러나 나쁜 소식은 바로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 반면에 소심파 투자자들이 증권의 다수를 가지고 있으면 좋은 소식은 아주 좋은 결과를 낳는 대신 나쁜 소식이라 해도 별로 반응을 일으키지 못한다. 나는 전자를 과매수 시장, 후자를 과매도 시장이라고 부른다. 성공 전략은 남들과 반대로 하는 것.
투자자가 성공하려면 넘실거리는 이 파동 속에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제 어렵지 않다. 그것은 물론 소신파에 속해야 하고 남들과 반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것이다. 하강운동의 과장기인 제3국면에서 매수해야 하고 매수하고 난 뒤에 가격이 더 떨어져도 동요되지 말아야 한다. 투자자들은 예전에 부다페스트 곡물거래소의 경험 많은 거래인들이 한 말을 한 번쯤 되새겨 볼 만하다. 밀 가격이 떨어질 때 밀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사람은 밀 가격이 오를 때도 역시 가지고 있지 않다. 상승운동 제1국면에서는 이미 최저점을 넘어섰기 때문에 계속 매수해야 한다. 제2국면에서는 수동적인 관망자로서 그 상황과 함께 움직이기만 하면 되고 제3국면에 접어들어 활황기가 오면 이제 시장에서 나갈 준비를 해야 한다. 이 증권시장을 보는 기술의 핵심은 무엇보다도 현재 시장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가를 정확하게 아는 데 있다. 숙련된 투자자는 매번 말로 표현하지 않더라도 손가락 끝으로 느낀다. 세상 어디에도 투자자를 위한 교과서는 없으며 또 완전한 투자라는 것도 없다. 그리고 투자자가 눈 감고도 적용할 수 있을 만큼의 만병통치약도 없다. 만약 투자가 그렇게 간단하다면 누구든 큰 돈을 벌 수 있었을 것이다. 오직 오랜 경험을 가진 사람만이 손가락 끝만 대봐도 목욕물의 온도를 알 수 있다. 그러나 다양한 온도의 물로 목욕을 해본 경험 많은 투자자라 할지라도 역시 실수는 하게 마련이다. 이런 실수는 그에게 오히려 필요한 경험을 쌓게 해주며 그 실패 덕택에 과잉매도 혹은 과잉매수 상황을 일찌감치 느낄 수 있는 감각을 기를 수 있다. 시장이 악재에도 더 이상 하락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시장이 과잉 매도 상태에 있다는 징후라고 볼 수 있다. 이는 곧 바닥에 이르렀다는 뜻이다. 주식은 이미 소신파 투자자의 수중에 있으며 그들은 악재에도 별로 개의치 않는다. 소신파 투자자들은 미래에 대한 믿음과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신용으로 산 주식이 하나도 없으며 좋은 소식을 기다리는 인내심도 있다. 반대로 시장이 호재에도 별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면 이것은 과잉 매수 상태를 알리는 것이며 이미 최고점 근처에 와 있다는 의미이다. 이럴 때 주식은 부화뇌동파 투자자들 손안에 있으며 그들은 좋은 소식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살 수가 없다. 이미 소신파 투자자들은 돈을 가지고 있지만 비싼 시세로는 사려고 하지 않는다. 거래량 역시 많은 것을 암시해준다. 시세 하락기에 일정 기간 동안 많은 거래량을 보인다면 이것은 많은 주식이 부화뇌동파의 손에서 소신파의 손으로 넘어가고 있음을 뜻한다. 부화뇌동파 투자자들의 주식이 확신 있는 소신파 투자자들의 금고에 들어갈 수도 있다. 주식은 이 매북 장소에 숨어 있다가 나중에 가격이 다시 오르면 그때 기다렸다는 듯 다시 시장에 나타난다. 이런 현상은 이렇게도 설명할 수가 있다. 거래량이 늘어나는 가운데 주가가 계속 떨어지면 이것은 일정 기간 후에 곧 상승 운동이 시작될 것임을 나타내는 징조이다.
이때의 주가 폭락은 주로 실제 가치의 하락이라기보다는 대중의 히스테리 때문이거나 주식 소유자들이 모든 주식을 매도함으로써 발생한 것이다. 이것이 하강운동의 과장기인 제3국면이며 이때 부화 뇌동파 투자자들은 우량주이든 아니든 자신이 보유한 주식을 모두 내다 판다. 오랜 기간 동안 거래량이 적은 가운데 시세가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경우라면 이것은 좋지 않은 징조이다. 왜냐하면 이것은 주식이 아직도 시장 회복을 기다리는 부화뇌동파들의 손에 있다는 뜻이며 이런 가운데 시세가 조금이라도 내려가면 두려움 속에 그 내림세는 가속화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일반적으로는 거래량이 적은 가운데 시세가 떨어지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다고 말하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러한 견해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다수 대중이 이런 상황에서는 주식을 팔지 않는다고 말한다. 그러나 이 말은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다. 중요한 것은 주식이 아직도 부화뇌동파의 손에 있다는 것이다. 이들은 오늘 팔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마 내일 아니면 일주일 후쯤에는 어느 한순간에 모두 내놓을 수 있다. 그와 반대로 주식 거래량이 많은 가운데 가격이 오른다면 이것은 아주 좋지 않은 징후이다. 거래량이 크면 클수록 증권거래소는 하강 국면으로 접어들기 때문이다. 여기서 나는 다시 한번 높은 거래량 속의 시세 상승이 아주 좋은 매수 시기라는 관점에 반기를 든다. 다수의 사람들이 이때 주식을 사면 좋다고들 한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 이 다수가 만약 부화뇌동파라고 한다면? 그들은 다음 주에도 계속해서 살까? 이 주식들이 다음 달이면 벌써 시장에 나와 팔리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 있는가? 거래량이 적은 가운데 주가가 서서히 상승하고 있다면 이것은 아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아무리 중개인들이 시장 상황으로는 아무것도 알 수 없다고 주장해도 말이다. 브로커야 오직 수수료 수입에만 관심이 있으므로 거래량이 적은 시장에는 별 관심을 두지 않는다. 그러나 주식의 대부분이 소심파의 수중에 있고 아직 부화뇌동파의 손에 넘어가지 않았다는 사실은 분명하다. 시세는 계속 올라가고 그 결과 부화뇌동파 투자자들은 다시 시장에 참여할 준비를 하며 이제 소심파는 값이 올라간 자신의 주식을 부화뇌동파에게 넘길 준비를 하게 된다. 요컨대 거래량이 많지 않은 가운데 시장이 상승하거나 하락하면 이것은 동일한 흐름이 지속될 것임을 시사하며 거래량이 점차 늘어나면서 시장이 상승 혹은 하락하면 이것은 흐름의 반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이다. 어떤 사건이 일어난 후에는 확고한 사실이 되고 그 사실에 투자할 필요는 없다. 즉 증권거래소는 미리 일어날 일을 반영한다. 어떤 기업에서 1, 4분기 수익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으면 주가는 서서히 올라간다. 사람들이 수익이 늘어날 것을 확실하게 믿는다면 주가는 더 빠른 속도로 상승한다. 사람들은 모두 자신이 똑똑하다고 생각하며 공시되기 전에 주식을 사려고 한다. 그러다가 어느 날 그 기업의 1, 4분기 수익이 공시되었는데 기대했던 것만큼 높다면 주가는 바로 그날부터 떨어지기 시작한다.
모두가 공시 이전에 주식을 샀기 때문에 더 이상 매수자가 나타나지 않는다. 몇몇은 이미 수익을 챙기고 나간다. 그러면 이것이 시세를 압박하게 된다. 물론 그 기업이 2, 4분기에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올릴 것이라고 하면 새로운 투자율이 나타나서 주가는 다시 올라갈 수 있다. 만약 1, 4분기 수익이 기대한 것보다 낮다면 시세는 공시 몇 주 후에 곧바로 하락할 것이다. 이것은 수익이 지난 분기에 비해 훨씬 더 높아졌다든지 아니면 기록을 세웠다든지 해도 마찬가지이다. 단지 기대한 대로가 아니라는 것이 중요하다. 내가 관심을 가지는 두 개의 차트 법칙은 MW 이론 및 이중상승, 이중하락 이론이다. 이중상승이 의미하는 바는 마지막 최고 시세가 다음 시세에 의해 초과되는 것이다. 이 현상이 몇 번 반복되면 계속 상승할 것이라고 결론 지을 수 있다. 그러나 차트가 몇 번 M을 보여주면 이것은 천장, 즉 최고에 달해 더 이상 올라갈 수 없다는 의미이다. 이때는 많은 양의 주식이 매물로 나온다. 이 매물이 다 없어지지 않는 한 시세는 오르지 않을 것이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죽으면서 어느 종목의 주식 10만 주를 주가 90에 팔라고 했다고 하자. 그러면 주가가 90에 가까워지면서 많은 매물이 시장에 나올 것이고 따라서 주가는 떨어질 것이다. 유산으로 받은 주식이 다 팔리고 나면 다시 주가는 상승할 것이다. 이러한 이론은 하강 시세에도 적용할 수 있다. 즉 주가가 이전 최저점을 넘어서 떨어지면 이는 계속 떨어질 것이라는 신호이다. 반면에 W 형태가 반복되면 이는 주가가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바닥까지 온 것을 의미한다. 아마도 이때는 주식을 다 사가려는 기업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 혹은 주가를 유지하려는 집단이나 대형 은행 등이 특정 기업의 주식 시세를 인위적으로 떠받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 이중 상승, 이중 하강 이론과 MW 이론은 오래된 차트 법칙이며 나는 차트 옹호자는 아니지만 이 두 법칙의 도움을 크게 받았다. 문제는 차트 신봉자들이 차트를 보조수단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푹 빠져 있다는 것이다. 네, <laughs> 주식에 대해서는 제가 딱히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저도 주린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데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보기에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주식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그냥 마인드 정립하기 위해서는 좀 괜찮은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저도 지금 주식을 하고 있지만 사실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laughs> 카지노 하는 거랑 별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잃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거는 제 뜻대로 되는 게 아니고 제가 아는 것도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 주식에 관련된 책을 좀 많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읽는 책들을 가급적이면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